그래비티.
우리는 늘 함께합니다. 당신이 있는 모든 곳에, 스치는 모든 사람들과
라그나로크?
모르고 지나치는 작은 순간에도
가자고. 일해야지.
우리는 늘 당신과 함께합니다.
나왔어. 이게 뭐야?
뭔데? 이게 언제적이야? 우리 우승했을 때네? 음, 여린 거 봐라.
지금부터 라그나로크 월드 챔피언십 한국 대표 선발전 그 화려한 결승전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
우리는 기억합니다. 비록 가진 건 열정뿐이었지만 매일매일이 설레었고 뜨거웠으며 승부의 모든 것을 걸었던 이곳에서 꿈을 꾸고 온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해했던 우리는 당신을 기억합니다.
아, 오늘 오랜만에 라그 한 판 어때?
우리는 생각했습니다. 일상에 지친 당신이 잊었던 열정을 되찾고 평범하기만 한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특별해질 순 없을까. 그래서 우리는 더 가까이 다가가기로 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더 쉽고 더 간편하고 더 다양하게 이제 당신의 손안에서 예전에 즐겼던 모든 것들을 더 멋지게 만날 수 있도록, 평범한 당신의 하루가 특별해질 수 있도록, 당신의 매일매일이 더 즐거워질 수 있도록. 라그나로크.